봤으면 정확해요.
예, 인터넷에 보고 내가 다른 데를 어디로 댕겼어요.
제주도에서 보고 제주도에서 알아요.
예.
지금 송정에 지금 보고 왔는 게 있어, 내가.
단, 다, 딴 데 가 이리 좋은 건 없어.
없어요. 여기는 뭐 도배할 게 있나 뭐 와예 손댈 거 아무것도 없어요.
몰라, 애들, 애들 학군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뭐, 모르지만은,
근데 연료비가 겨울에 많이 들지 않나요?
안 들어요. 이 집에 세도람 하마야. 저 날이 떠시가지고 세도람 하마 겨울 내 나야. 저녁만 때요. 밤만. 이 집은.
이 집이 너르다. 이거 탈거는 필요 없나, 지금 탈거? 필요 없겠다, 그죠?
필요 없어요.
어, 저건, 저거는 전주인이 가져가면 되는 거고.
짐이 없어요.
가, 가고
가져가라 그래. 그게 없으면 또 우리도 화, 혼하고 더 좋아.
저 필요도 없어요.
응.
전 주인이 누군데?
아니 요 살던 사람 육 년 반 있다가 돈 벌이가 아파트 오십팔 평 사가.
여기 살던 사람.
저런 것도 가져가면 뭐. <laughs> 하긴 뭐 고철 팔면 된다. 뭐.
아니, 가져가라 그래. 그냥 귀찮다고 있으면.
예, 그냥 놔주세요. 뭐 놔두면 뭐.
아니 가져가도 되고 가져가요.
가져간다고 가져가, 이제 말하자면 들어올 사람이 있을 것 같으면 판다 이거겠지.
예. 응.
그렇지.
어, 아, 그렇지.
그죠?
그냥
어,
어, 그냥
주겠냐고.
어, 어.
주겠나. 다 몇백만 원, 몇십만 원
아, 그래?
예, 백오십 달, 백오십 달러 필요 없다.
받고 팔려고 뭐 필요해.
가져가라 그래요.
아이고, 불 꺼야 되는데.
불 끌었어요. 내렸어. 아, 안 내렸나? 예.
네. 그 전화를 지금 뭐더라, 이 전화번호를 갖고서는 사장님한테 할게요.
예.